지난주에 이어서 의롭다 함을 받은 성도가 어떻게 의를 실천하실까에 대한 연속되는 말씀입니다. 지난주에는 그 대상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성도들과의 관계에 관한 것이라면 오늘 말씀은 교회 밖에 있는 불신자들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특히 불신자들로부터 박해를 받을 때 어떻게 처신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흔히 예수를 잘 믿으면 세상에서 인정받고 성공한다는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인정받는다는 말은 전혀 근거가 없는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성공한다는 말도 어디에서 성공하는 말인지 분명하게 규정하고 해야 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이 세상이 바라는 그런 복을 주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이 세상에 내려오신 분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은 세상의 대척점에 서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런 믿는 자 자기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 나라는 세상의 나라와는 적대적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세상에서 미움을 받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오셨다고 하심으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으셨고 결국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까지도 세상과 원수가 되었으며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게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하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세상으로 파송하실 때 주셨던 말씀입니다. 이것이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내야 하는 삶입니다. 자신이 위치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삶을 살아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세상에 두시는 것은 반드시 전도하는 것에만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만약 전도가 그 목적이라면 전도할 때 핍박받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도와주시지도 않고 그냥 피하라고만 하십니다. 피하여 다른 동네로 가더라도 여전히 핍박은 계속될 것입니다. 심지어 이리들의 먹잇감이 되라고 양으로 보내십니다. 양으로 보내지 말고 사자로 보내면 더 효과적으로 전도하여 믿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하십니다.
양은 양의 신분을 지키라는 말입니다. 하와처럼 마귀가 선악과를 내밀며 너도 충분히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에 넘어가는 자가 되지 말라는 말입니다. 끝까지 양으로 살다가 양으로 죽으라는 뜻입니다. 뱀은 언제 보아도 징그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뱀을 향해 돌을 던집니다. 그런데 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쁜 강아지로 변신하지 않습니다. 뱀의 모습으로 끝까지 마귀의 명령을 지켜냅니다. 그것을 성경은 지혜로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들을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믿음으로 인하여 박해가 일어날 때 자기를 박해하는 자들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지키기 어려운 명령입니다. 누가 자신에게 박해를 가하면 축복은커녕 저주하고 싶은 마음이 불같이 일어납니다. 아니, 저주까지는 아니지만 그 사람이 실패하여 잘못되기를 은근히 바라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은 의롭고 된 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하시지만 그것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해야 한다고 명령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것을 하려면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주를 주여 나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도록 믿음을 주소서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기도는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악된 심성은 즐거워하는 자를 보면 배가 아프고 우는 자들을 보면 고소해집니다. 그래서 함께 웃고 함께 웃을 수가 없습니다. 타락한 죄인의 본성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와 감동하게 하시는 은혜가 임해야 가능한 일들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는 말이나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웃고 웃는 자, 우는 자들과 함께 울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서로 마음을 같이 한다는 표현인 헬라어 τὸ αὐτὸ φρονέοντες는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들의 행동이 외부에 나타나 비치게 될 좋은 영향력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목적을 지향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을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높은 데 마음을 두는 것은 인간이 자기의 수준을 망각하고 분에 넘치는 생각을 품는 것을 말합니다. 아담이나 하와처럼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지혜 있는지 말라고 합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이미 미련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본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을 저주하셨고 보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소경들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남들보다 우월의식을 갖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부드럽게 대해야 합니다. 왜 낮은 데 처해야 하는가 하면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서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도 천하 만국을 보여주며 절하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자꾸 세상에 높은 데 마음을 두게 하고 세상의 힘을 가지도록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곳은 교회가 아니라 그냥 마귀의 놀이터일 뿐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선한 일을 도모하고 모든 사람으로 화평하라고 하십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말한 것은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지나친 보복을 방지하기 위한 차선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 더 적극적으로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선한이라는 단어는 칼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선한 일은 자연적이고 도덕적인 선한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도모하다의 헬라어 프로노에오가 프로노우메노이로 쓰이고 있는데 그것은 분사이고 명령형입니다. 그래서 그 뜻은 미리 생각하다, 간구하다, 몰두하다라는 뜻으로 솔선수범하여 선을 적극적으로 행하라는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하라고 합니다. 이 말에는 모든 사람과 평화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한 모든 사람과 평화하려고 애써야 한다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평화는 인간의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평화를 위해 이 땅에 오셨으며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을 화목케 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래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평화하기 위해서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악된 인간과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성도들도 평화를 위해 부르심을 받았고 평화를 위해 세상으로 파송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화평케 하는 자들로 이 땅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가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믿는 자들에게 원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진노하심에 맡기라는 말은 직역하면은 진노의 자리를 내주라는 뜻입니다. 심판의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악인을 심판하는 주권은 하나님께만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 사람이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침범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오 절을 인용하신 것인데 신명기의 문맥에 비추어 보면 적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능욕하며 기뻐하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원수를 직접 갚아주시겠다는 뜻이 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아간 앗수르와 바벨론은 물론이고 비웃으며 손가락질했던 주변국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멸하셨습니다. 이처럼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권한과 권위를 확실히 인정하셨기에 많은 수욕과 고난에도 불구하고 보복하지 아니하시고 순한 양처럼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의롭게 된 자들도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원수에 대한 우리가 할 일은 원수가 궁핍하며 곤경에 처했을 때 선행과 친절을 베푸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의 뜻은 원수가 생수의 근원이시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도록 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때 그들이 부끄러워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내가 숯불을 그 머리 위에 쌓아놓는 것입니다. 여기서 숯불은 후회와 부끄러움에서 오는 고통을 말하는데 원수가 은혜를 받아 회개할 때 자신의 과거 행위가 후회스럽고 부끄럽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유일한 복수입니다. 은혜를 베풀므로 원수가 자신의 행동에 대한 후회와 부끄러움을 갖게 만들고 이를 통해 자신의 죄악에서 돌이키게 되어 서로에게 평화와 화해가 이루어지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말씀은 박해하는 자들에 대한 성도들의 태도에 대한 요약이며 결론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라고 합니다. 악에게 진다는 것은 원수의 악한 행위로 번민하거나 원수를 악으로 갚으려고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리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 아버지께 대한 믿음으로 사는 자들의 기본 자세입니다. 지금까지 말씀하신 박해자들을 축복하는 일이나 함께 웃는, 웃고 웃는 일이나 겸손하며 악으로 악을 갚지 않고 모든 사람과 화목하는 것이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원수를 선으로 대해 평화를 유지하는 것 등 앞에서 말한 모든 것을 총망라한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원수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길입니다. 이 승리는 자신의 노력과 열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믿음과 우리를 인도하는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